안녕하십니까. 국제조향협회 박미영입니다. 맞화조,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 1000점 만점으로 합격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당장 서점 가서 책 2권과 문제집 3권으로 인강을 들으면서 시작하시면 되겠고요. 600점 이상으로 가볍게 합격하고 싶으신 분들은 국조와 함께하는 시험 직전 스팟 문제, 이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계속해서 함께 가겠습니다. 참고로 여기에 제시되는 문제들은 무조건 시험에 출제될 수밖에 없는 문제로만 정리되어 있습니다. 모든 문제가 빨간 별의 중요 표시를 포함하고 있다고 생각하시고, 문제에 별 1개나 2개가 붙어 있는 것은 더더욱 출제 가능성이 높겠죠. 시간 없으신 분들은 그 부분을 집중 공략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16번 문제입니다. 화장품 제조 시설 기준에 따른 행정처분에 대한 설명이다. 옳은 것은 O, 틀린 것은 X로 작성하시오. 기역, G, 해충 및 먼지 등을 막을 수 있는 화장품 제조 시설 기준을 1차 위반 시에 어떠한 행정처분이 따른다. 니은, 가루가 날리는 작업실에 가루를 제거하는 시설을 갖춰야 하는데 1차 위반 시 어떠한 행정처분이 따른다. 정답은 G, 해충 및 먼지 등의 보호에 대한 부분은 1차 위반 시 시정명령이고, 가루를 제거하는 시설에 대한 부분은 1차 위반 시 개수명령입니다. 17번입니다. 화장품법 시행규칙 제11조 11항에 의해 화장품 책임 판매업자는 다음 5가지 항목에 해당하는 성분이 0.5% 이상 함유하는 제품의 경우에는 해당 품목의 안전성 시험 자료를 최종 제조된 제품의 사용기한이 만료되는 날부터 1년간 보존해야 한다. 5가지 항목을 적어주십시오. 정답은 레티놀, 비타민 A 및 그 유도체, ascorbic acid, 비타민 C 및 그 유도체, 토코페롤, 비타민 E, 과산화 화합물, 효소, 이렇게 5가지입니다. 여기 있는 숫자, 명칭 모두 앞으로도 계속 출제됩니다. 반드시 외우고 가겠습니다. 18번 문제입니다. 다음 설명이 옳은 것은 O, 틀린 것은 X로 작성하시오. 기역, 화장품 영업자의 변경사유 발생 시 발생하는 날부터 20일, 행정구역 개편에 따른 소재지 변경 90일 이내에 변경 등록 신청을 위한 해당 서류를 첨부하여 지방식품의약품안전청장에게 제출하여야 한다. 니은, 맞춤형 화장품 판매업에 변경 신고를 하지 않은 경우로 소재지 변경 미신고 시 1차 위반에 대한 행정처분은 시정명령이다.
정답은 X입니다. 기역, 변경 사용 발생 시 30일 이내에 해당 서류 첨부하여 변경 신청을 지방식품의약품안전청장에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니은, 소재지 변경 미신고 시 1차 위반에 대한 행정처분은 판매 업무 정지 1개월입니다. 이외에 중요 암기 부분 표로 정리해봤습니다. 영상 잠시 정지하시고 비교하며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기능성 화장품의 안정성 및 유효성 심사를 받지 않거나 거짓으로 보고한 후 판매한 경우 3차 위반 시 행정처분은 등록 취소이다. 정답은 O입니다. 등록 취소와 같은 강력한 제재에 대한 부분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1. 화장품 실제 내용량이 90% 이상 97% 미만의 경우 1차 위반 시 행정처분은 시정명령이다. 정답은 O입니다. 미음, 업무정지 기간 중에 해당 업무를 한 경우 1차 위반은 등록 취소, 광고 업무 정지 기간 중에 광고 업무를 한 경우 1차 위반은 시정명령의 행정처분을 받는다. 정답은 O입니다. 19번 문제입니다. 빈칸에 알맞은 내용을 작성하시오. 기역, 화장품법 15조 영업의 금지에 따라 이 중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화장품을 판매하거나 판매할 목적으로 제조, 수입, 보관 또는 진열하여서는 아니 된다. 수입 대행용 거래를 목적으로 하는 알선, 수요 포함. 무엇 또는 호랑이 뼈와 그 추출물을 사용한 화장품, 그리고 용기나 포장이 불량하여 화장품 보건위생상 위해 발생 우려가 있는 화장품, 그리고 식품의 형태, 그리고 무엇, 색깔, 용기 및 무엇 등을 모방하여 섭취 등 식품으로 오용될 우려가 있는 화장품, 괄호를 작성해 주세요. 정답은 코풀 속 뿔, 그리고 식품의 형태, 냄새, 색깔, 용기 및 포장 등을 모방하는 입니다. 화장품 책임 판매업자 및 맞춤형 화장품 판매업자는 실험동물에 관한 법률에 따라 동물 실험을 실시한 화장품 또는 동물 실험을 실시한 화장품 원료를 사용하여 제조 또는 수입한 화장품을 유통 판매한 경우 과태료 얼마에 해당되며, 다만 무엇, 무엇, 무엇 등 특별히 사용상의 제한이 필요한 원료에 대하여 그 사용 기준을 지정하거나 국민보건상 위해 우려가 제기되는 화장품 원료 등에 대한 위해평가를 하기 위하여 필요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한다.
정답은 과태료 100만 원에 해당되며, 다만 보존제, 색소, 자외선 차단제 등은 필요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한다 입니다. 20번 문제입니다. 화장품의 품질 요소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화장품 품질 요소는 단골로 계속해서 기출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3대 요소, 4대 요소 기억하십니까? 지금 이 시간쯤은 자다가도 바로 툭 뱉을 수 있어야 합니다. 3대 요소는 안전성, 안정성, 유효성. 거기에 4대 요소는 사용성이 포함됩니다. 자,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1번 화장품의 4대 품질 요소에는 안전성, 안정성, 사용성, 유효성이 있다. 2번 안전성. 장기간 피부에 사용하는 제품이므로 화장품 사용으로 인한 자극 및 알레르기, 독성이 없어야 한다. 3번 안정성. 화장품 보관 시 변질, 변색, 변치, 미생물 오염이 없어야 하는데 화학적 반응으로는 분리, 침전, 연화, 석출 등이 있다. 4번 유효성. 화장품을 피부에 사용함으로써 물리적, 화학적, 생물학적, 미적, 심리적으로 나타나는 효과로 피부에 대한 보습, 노화 억제, 미백 등을 부여한다. 5번 사용성. 사용하기 쉽고 흡수가 잘 되어야 한다. 정답은 3번입니다. 안정성에 대한 화학적 변화는 다 외워야 하는데 안정성 변화로는 두 가지가 있죠. 물리적 변화, 화학적 변화. 물리적 변화로는 분리, 응집, 침전 등 다양한 변화 상태가 있습니다. 다 외우기 힘들겠죠. 그래서 화학적 변화 대표적인 네 가지, 변색, 변치, 오염, 석출을 외워두면 이 부분은 거의 객관식 출제 대상입니다. 구분하기 용이할 것 같습니다. 21번 문제입니다. 빈칸에 알맞은 내용을 작성하시오. 기역, 무엇이란 화장품의 사용 중 발생한 바람직하지 않고 의도되지 아니한 징후, 증상 또는 질병을 말하며 당해 화장품과 반드시 인과관계를 가져야 하는 것은 아니다. 니은, 무엇이란 유해 사례와 화장품 간의 인과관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된 정보로서 그 인과관계가 알려지지 아니하거나 입증자료가 불충분한 것을 말한다. 디귿, 무엇이란 화장품과 관련하여 국민보건에 직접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안전성, 유효성에 관한 새로운 자료, 유해 사례 정보 등을 말한다. 정답 공유하겠습니다. 기역 니은은 1회 주관식 기출문제입니다. 피부에 이상이 생긴 사례로 해당 화장품과 상관없이 본인 피부에 이상 증상 발생 시 이러한 사례도 유해 사례라 말하고 있습니다.
22번 문제입니다. 화장품의 품질 요소 중 안전성에 관련된 내용으로 맞는 것은 1번 화장품 책임 판매업자는 중대한 유해 사례 또는 이와 관련하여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이 보고를 지시한 경우 화장품 안전성 정보를 알게 된 날로부터 10일 이내에 식품의약품안전처장에게 신속 보고를 하여야 한다. 2번 안정성 자료는 최종 제조 수입된 제품의 사용기한이 만료되는 날부터 2년간 보관하여야 한다. 개봉 후 사용기간을 기재하는 경우 제조 연월일로부터 3년간 보관하여야 한다. 3번 화장품 1차 포장에 사용기한을 표시하는 경우 영유아 또는 어린이가 사용할 수 있는 화장품임을 표시, 광고한 날부터 마지막으로 제조, 수입된 제품의 사용기한 만료일 1년까지의 기간이며, 이 경우 제조는 화장품의 제조번호에 따른 제조일자, 수입은 통관일자를 기준으로 한다. 4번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이 고시한 사용할 수 없는 원료 및 보존제, 색소, 자외선 차단제 등과 같이 특별히 사용상의 제한이 필요한 원료를 제외한 원료는 화장품 제조업자의 책임하에 맞춤형 화장품의 혼합 사용이 가능하다. 5번 화장품 안전성 정보의 관리체계는 보고, 자문, 평가, 전파 등으로 되어 있으며 법 제8조 제5항에 따른 지정 고시된 원료의 사용 기준의 안정성 검토 주기는 3년으로 한다. 정답은 3번입니다. 보기 1번 15일 이내에 신속 보고해야 하죠. 보기 2번 안정성 자료 보관은 사용기한 만료일로부터 1년간, 제조 연월일부터 3년간 보관해야 합니다. 보기 4번 제조업자가 아닌 책임업자 책임하에 맞춤형 화장품 혼합 사용이 가능합니다. 보기 5번 보고, 수집, 평가, 전파 이 네 가지 키워드는 다 기억하셔야 하고 안전성 검토 주기는 5년입니다. 문제 23번입니다. 영유아 및 어린이용 화장품의 안전성 자료는 최종 제조 수입된 제품의 사용기한이 만료되는 날부터 1년간 보관하여야 한다. 안전성 자료 3가지를 적어주십시오. 정답을 공유하겠습니다. 영유아 및 어린이용 화장품의 안전성 자료 3가지는 제품 및 제조 방법에 대한 설명 자료, 그리고 화장품의 안전성 평가 자료, 세 번째, 제품의 효능, 효과에 대한 증명 자료. 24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화장품의 품질 관리를 위한 용어를 정의한 내용으로 빈칸에 들어갈 용어는 무엇인가? 산소 및 화학 성분과의 산화자 반응이 발생되지 않고 화장품 성분이 일정한 상태를 유지하는 성질은 무엇입니까? 니은, 열 안정성은 유통과정상 발생할 수 있는 조건의 다양한 온도 변화 조건에도 화장품 성분이 일정한 상태를 유지하는 성질을 말합니다.
디귿, 햇빛, 자외선, 형광등, 불빛 등 다양한 온도 변화 조건에도 화장품 성분이 일정한 상태를 유지하는 성질은 무엇입니까? 리을, 미생물 안정성은 미생물이 증식하여 화장품 성분이 변화되지 않고 일정한 상태를 유지하는 성질을 말한다. 정답 공유하겠습니다. 먼저 안전이냐 안정이냐의 구분이 매우 중요하겠죠. 화장품이 변하지 않는 일정한 상태를 유지하는 성질이라 하면 바로 안정성에 대한 부분이었습니다. 안정성을 크게 네 가지로 세분화시켜 정리된 것이죠. 산소 및 화학 성분과의 산화 반응에 대한 부분은 산화 안정성, 다양한 온도 변화에 대한 부분은 열 안정성, 햇빛, 자외선, 형광등, 불빛 등에 대한 부분은 광 안정성, 그리고 미생물 증식에 대한 부분은 미생물 안정성이었습니다. 25번 문제입니다. 안정성 시험에 대한 설명이다. 어떠한 종류의 시험인가? 보기. 화장품의 운반, 보관, 진열 및 사용 과정에서 뜻하지 않게 발생되는 부분을 가혹한 환경 조건에서 품질 검토를 하기 위한 시험이다. 온도 편차 및 극한 조건의 온도 사이클링 또는 동결, 해동 시험이다. 시험 측정 주기는 2주에서 3개월이다. 물리적 시험이다. 정답은 4번 가혹시험입니다. Close cut 같은 경우는 기출 문제였죠. 코팅막이 벗겨지는 것에 대한 부분을 시험, 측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장기 보존 시험은 사용기한을 설정하기 위해 장기간에 걸쳐 물리, 화학 및 생물학적 이상 유무를 확인하는 시험이었고, 가속시험은 장기 보존 시험의 보관 조건을 벗어난 단기간의 가속 조건이 안정성 및 용기 적합성에 미치는 영향을 평가하는 시험이었습니다. 개봉 후 안정성, 안전성 시험은 화장품 사용 시 일어날 수 있는 오염 등을 고려한 사용 기한을 설정하는 데 필요한 시험입니다. 26번 문제입니다. 화장품의 품질관리 기준 및 책임 판매 후 안전관리 기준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번 문제에서 제시된 키워드 명칭은 모두 단답형 출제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정독 필요하며 모두 암기 대상입니다. 자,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1번 품질관리란 화장품의 책임 판매 시 필요한 제품의 품질을 확보하기 위해 실시하는 것으로 화장품 제조업자 및 제조에 관계된 업무에 대한 관리, 감독 및 화장품의 시장 출하에 관한 관리, 그 밖에 제품의 품질의 관리에 필요한 업무를 말한다.
2번 시장 출하란 화장품 책임 판매업자가 그 제조 등을 하거나 수입한 화장품의 판매를 위해 출하하는 것을 말한다. 3번 안전관리 정보란 화장품의 품질, 안전성, 유효성, 그 밖에 적정 사용을 위한 정보를 말한다. 4번 안전확보 업무란 화장품 책임 판매 후 안전관리 업무 중 정보 수집, 검토 및 그 결과에 따른 필요한 조치에 관한 업무를 말한다. 5번 화장품 책임 판매업자는 품질관리에 관한 기록, 화장품 제조업자의 관리에 관한 기록을 작성하고 이를 해당 제품의 제조일로부터 1년간 보존하여야 한다. 정답은 5번입니다. 3년간 보존하여야 합니다. 3번 안전관리 정보는 7회차 기출문제였습니다. 중요 키워드는 괄호를 이용해서 무엇에 대한 설명인지 정확히 적어보는 연습이 필요한 문제였습니다. 27번 문제입니다. 소비자 화장품 감시원의 직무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고르시오. 1번 관계 공무원이 하는 출입, 검사, 질문, 수거 지원과 물품 회수, 폐기 등의 업무 지원. 2번 의약품으로 잘못 인식할 우려가 있는 표시 또는 광고 적발 시 관할 행정관청에 신고하거나 그에 대한 자료 제공. 3번 행정처분의 이행 여부 확인 등의 업무 지원과 화장품의 안전사용과 관련된 광고 등의 업무. 4번 소비자 화장품 감시원을 위촉한 지방식약청의 관할 구역 내에서 직무 수행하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 5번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이 전국적인 조사나 계통조사 등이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경우 임기는 2년으로 하되 연임할 수 있다. 정답은 3번입니다. 28번 문제입니다. 빈칸에 알맞은 내용을 작성하시오. 인증의 취소, 인증기관 지정의 취소, 영업소 폐쇄 및 정지 등의 행정처분을 내리기 전 반드시 무엇을 해야 한다. 정답은 청문입니다. 29번 문제입니다. 각 항목에 따른 의무사항 위반 시 따르는 행정처분으로 틀린 것은? 자, 이 문제를 풀기 전에 준비운동 차원의 간단한 문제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화조, 우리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는 매년 정기교육을 받아야 하는데 이를 위반했을 때 과태료는 얼마인가요? 네, 50만 원 맞습니다. 이 부분은 위반사항 중에 신설됐기도 했고 우리 마타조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부분이기에 점검해 보았습니다. 그러면 이 이외에도 다른 위반사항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문제 살펴보죠.
1번 맞춤형 화장품 판매업자가 소비자에게 유통 판매되는 화장품을 임의로 혼합 소분한 경우 200만 원 이하의 벌금. 2번 불법으로 화장품의 용기에 담은 내용물을 나누어 판매한 자, 맞춤형 화장품 판매업 제외입니다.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 3번 법 3조의 7을 위반하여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 또는 이와 유사한 명칭을 사용한 경우 과태료 200만 원. 4번 화장품의 생산 실적 또는 수입 실적 또는 화장품 원료 목록 등을 보고하지 않은 경우 과태료 50만 원. 5번 법 제10조 제1항 및 제11조를 위반하여 화장품의 판매 가격을 표시하지 않은 경우 과태료 50만 원. 정답은 3번입니다. 과태료 100만 원입니다. 신설된 부분이고 맞화조 명칭 사용 위반에 대한 부분이었습니다. 대체로 과태료 항목이 더 많아서인지 헷갈리는 부분이 많죠. 벌금보다 과태료 부분의 출제 빈도가 높습니다. 과태료 부분은 무조건 외워야 합니다. 30번 문제입니다. 각 위반 행위에 대한 항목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이 부과 징수한 내용으로 틀린 것은 1. 양벌 규정. 법인의 대표자나 법인 또는 개인의 대리인, 사용인이 위반 행위를 하면 그 행위자를 벌하는 외에 그 법인 또는 개인에게도 해당 조문의 벌금형을 동시에 과하는 것을 말한다. 2번 과징금의 금액은 위반 행위의 종류, 정도 등을 고려해 총리령으로 정하는 업무정지 처분 기준에 따라 적용하여 산정하되 과징금의 총액은 1억 원을 초과하여서는 아니 된다. 3번 하나의 위반 행위가 둘 이상의 과태료 부과 기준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그중 금액이 큰 과태료 부과 기준을 적용한다. 4번 위반 행위자가 법 위반 상태를 시정하거나 해소하기 위하여 노력한 것이 인정되는 경우 과태료의 2분의 1 범위에서 그 금액을 줄여 부과할 수 있다. 5번 위반 행위의 내용, 정도가 중대하여 이로 인한 피해가 크다고 인정되는 경우 과태료 2분의 1 범위에서 그 금액을 더 늘려 부과할 수 있으나 과태료의 상한을 넘길 수 없다. 정답은 2번입니다. 과징금의 총액은 10억 원을 초과하여서는 아니 됩니다. 31번 문제입니다. 개인정보보호법 관련 용어에 대한 설명으로 빈칸에 들어갈 용어는 무엇인가? 기역. 무엇은 개인정보를 처리함에 있어서 개인정보가 안전하게 관리될 수 있도록 임직원, 파견 근로자, 시간제 근로자 등 개인정보 처리자의 지휘 감독을 받아 개인정보를 처리하는 자이다. 니은. 무엇은 개인정보 처리에 관한 업무를 총괄해서 책임지거나 업무 처리를 최종적으로 결정하는 자로 개인정보의 처리에 관한 업무를 총괄하는 책임자를 말한다.
디귿, 무엇은 업무를 목적으로 개인정보 파일을 운용하기 위해 스스로 또는 다른 사람을 통해 개인정보를 처리하는 공공기관, 법인, 단체 및 개인을 말한다. 정답 공유하겠습니다. 반드시 암기해야 될 부분이고 주관식 기출된 문제이고 앞으로도 계속 출제 예상 문제입니다. 개인정보 파기에 대한 부분에서 이들이 다시 언급되죠. 개인정보 파기, 기록, 관리하는 사람은 네, 개인정보 처리자입니다. 그리고 파기 후 파기 결과 확인을 하는 사람은 개인정보 보호 책임자입니다. 중요 부분 다시 한번 언급했습니다. 32번 문제입니다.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은 무엇인가? 기역, 이것은 유전자 검사 등의 결과로 얻어진 유전정보, 범죄 경력 자료에 해당하는 정보를 말한다. 니은, 이것은 개인을 고유하게 구별하기 위해 부여된 정보로 주민등록번호, 여권번호, 운전면허의 면허번호, 외국인 등록번호를 말한다. 정답 공유하겠습니다. 33번 문제입니다. 개인정보보호법에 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은 1번 1,000명 이상의 개인정보 유출 시 한국인터넷진흥원에 올 이내 신고를 하고 인터넷 홈페이지 7일 이상 게재, 홈페이지가 없을 경우 사업장 등의 보기 쉬운 장소로 대체해야 한다. 2번 개인정보 처리자는 14세 미만 아동의 개인정보를 처리하기 위해 그 법정 대리인의 동의를 받아야 한다. 이때 법정 대리인의 동의를 받기 위해 필요한 최소한의 정보는 법정 대리인의 동의 없이 해당 아동으로부터 직접 수집할 수 있다. 3번 개인정보 처리자는 개인정보의 처리에 대해 정보 주체의 동의를 서면으로 받을 때 글씨의 크기는 9포인트 이상으로 다른 내용보다 20% 이상 크게 작성한다. 4번 고유 식별 정보의 안정성 조치를 위해 보호위원회는 개인정보 처리자에 대하여 안정성 확보에 필요한 조치를 하였는지를 2년마다 1회 이상 조사해야 한다. 5번 정보 주체의 동의를 받지 않고 제3자에게 개인정보를 제공하는 경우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진다. 정답은 5번입니다. 동의받지 않고 개인정보 제공 시 5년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있습니다. 보기 2번은 14세 미만 출제 빈도 많습니다. 보기 3번 신설되었죠. 신설은 출제 가능성 높습니다. 34번 문제입니다. 개인정보보호법 관련 안내판 표기 사항이다. 빈칸을 채우시오. 보관장소, 처리 방법, 관리 책임자 이외의 세 가지를 작성을 해 주십시오.
정답은 설치 근거 및 목적, 촬영 시간, 설치 대수 및 촬영 범위입니다. 문제입니다. 개인정보보호법에 관한 설명이다. 맞는 것을 고르시오. 1번 개인정보의 보유기간 경과, 처리, 목적 달성 시 그 개인정보가 불필요하게 되었을 때는 지체 없이 10일 이내에 그 개인정보를 파기해야 한다. 다만 다른 법령의 규정이 있으면 보존 가능하다. 2번 전자적 파일 형태인 경우 복원이 불가능한 방법으로 삭제하고 전자적 파일 외에 기록물, 인쇄물, 서면, 그 밖에 기록 매체인 경우에는 쓰레기 분리 배출하여 처리한다. 3번 개인정보 취급자가 개인정보의 파기에 관한 사항을 기록 및 관리하고 개인정보 처리자가 개인정보 파기 시행 후 파기 결과를 확인한다. 4번 개인정보 중 고유 식별 정보에는 주민등록번호, 여권번호, 외국인 등록번호, 전화번호를 말하고 민감정보는 유전자 검사 등의 결과로 얻어진 유전정보, 범죄 경력 자료에 해당하는 정보를 말한다. 5번 수집된 개인정보를 이전하려는 자는 정보 주체에 알릴 수 없는 경우에는 해당 사항을 인터넷 홈페이지에 30일 이상 게재하여야 하나 홈페이지 유무에 따라 사업장 내에 30일 이상 게시해야 한다. 정답은 5번입니다. 보기 1번 개인정보 보유기간 경과 및 처리 목적 달성 시에는 5일 이내에 개인정보 파기를 해야 하며, 보기 2번 파기는 영구 삭제 그리고 소각 파쇄하여 처리해야 합니다. 보기 3번은 많이 헷갈립니다. 그러면 중요 부분이고 출제 가능성 높아집니다. 보기 4번에 제시된 전화번호는 고유식별번호가 아닙니다. 자, 1단원 화장품 법의 이해에 대한 문제로 중요 포인트 암기 부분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반드시 출제될 수밖에 없는 문제로 구성했기에 이제 저와 함께 했던 문제만 기억하신다면 가볍게 600점 이상으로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국제조향협회는 항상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그럼 다음 2단원 다음 영상에서 이어지겠습니다.